집에 이제 마루도 끝나고 페인트도 끝나고 얼추 이제, 어, 일이 끝나가거든요. 근데 며칠 전에 이제 우리 그 전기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계량기하고 이 박스를 이제 연결해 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이 실내에 전기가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그 나가가지고 이 콘센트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콘센트 박스나 스위치 이걸 지금 어제 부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 타일 끝냈는데 이제 줄눈을 넣었어요. 근데 뭐 역시 타일은 줄눈을 넣고 나니까 훨씬 깨끗해 보이는데요. 음, 음. 하여튼 처음 하는 일들이라 서투른 일도 많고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이, 어, 우리 그 타일을 넣을 때, 타일 줄눈을 넣을 때, 제가 미국에 살 때는 이 줄눈, 그러니까 그라웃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타일 색깔에 맞춰서 살 수가 있었는데, 보통 한국에는 백시멘트를 거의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도 이제 백시멘트를 사가지고 색깔을 고민을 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정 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백시멘트에다가 그냥 시멘트를 좀 섞어서 색을 만들어라. 근데 그건 자신이 없어요. 왜냐면 색을 똑같이 맞출 수도 없고 또 나중에 무슨 작업할 때 필요할 때 그걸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한색으로 했고, 예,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마루 깔리고 페인트하고 타일 딱 하니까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여기 중문이 지금 현재 와 있는데 중문 달고 요거 중문 집어넣으면 실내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예.